안녕하세요. 디비랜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OBS라든지 곰캠, 뭐, 오캠 같은 걸로 화면을 녹화하실 때, 어, 마이크 볼륨 목소리가 좀 작게 들어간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그거를 마이크 볼륨 부분만 조금 높여서 녹화를 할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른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 오른, 어, PC나 아니면 노트 오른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피커처럼 생긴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아마 윈도우 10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기 때문에 윈도우 7 쓰신 분들은 화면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이 스피커처럼 생긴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볼륨 믹서 열기, 소리 설정 열기, 공간 음향 소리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서 소리 설정 열기라고 하는 메뉴가 여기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소리 설정 열기 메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아래쪽에 내려 보시면은요 사운드 제어판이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아래쪽에 내려오시다 보면 보이는 경우도 있고 오른쪽 편에 사이즈를 키워서 관리하시는 경우에는 이 오른쪽 편에도 어, 보이실 수도 있으세요. 자, 이쪽에 내려와서, 자, 내려와서요. 어... 사운드 제어판 보이시나요? 자, 사운드 제어판을 클릭하시게되면 이렇게 소리 설정 모드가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재생, 녹음, 소리, 통신 등 녹음 버튼을 클릭하게되면 여기에 현재 설정되어 있는 마이크가 나옵니다. 지금은 간단하게 제가 마이크 하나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별도의 외부 마이크를 USB 마이크를 다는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마이크 이름이 별도로 보이실거예요. 그때는 내가 볼륨을 올리고자 하는 별도의 마이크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마이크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게 되면요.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어, 여러 가지 메뉴들 중에서요. 수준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수준. 수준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수준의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현재 마이크 볼륨을 어느 정도 높일 건지, 그리고 증폭은 어떻게 할 건지 여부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증폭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제로로 돼 있는데 보통 한 10이나 20데시벨 정도 플라서 시켜주시면 많이 증폭이 되실 거예요 마이크 증폭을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어, 소리는 올라가겠지만 잡음이 많이 끼칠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이 부분을 조정하셔가지고 마이크 볼륨을 맞추시게 되면 어, 녹화를 하실 때 깔끔하게 어, 큰 목소리로 녹화가 되실 겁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오캠, 어, OBS 또는 어, 곰캠 같은 걸로 녹음하실 때 마이크 볼륨이 좀 낮은 경우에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